세계에서 가장 귀여운 동물 베스트 이십. 이십 나무늘보. 남아메리카 중앙아메리카의 열대림의 서식. 생애의 대부분을 나무에 매달려 보낸다. 식사 나 수면에서 교미, 출산까지 나무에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실시한다. 십구 코비토. 서부 아프리카 시에라리온에 가장 많이 서식하고 있다. 하마과 내에서 원시적인 특징을 남긴 종이라고 생각되고 있다. 멸종 위기에 있고 야생의 모습을 찾기 어렵다. 십팔 슬로로리스. 큰 눈이 인상적. 강한 다리로 몇 시간 동안 나무에 매달려 있어. 동남아시아의 열대숲의 서식. 십칠 카멜레온. 변화하는 몸의 색이 특징인 동물. 세계 개체수의 절반이 마다가스카르 섬에 산다. 십육 미어캣. 남부 아프리카 보츠와나, 나미비아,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앙골라 사막의 서식. 태양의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손 모아 직립하는 모습이 귀엽다.